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 현재 대설특보가 발효 중인 가운데 저녁까지 많은 눈이 이어질 것으로 보여서 폭설과 빙판길 사고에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지만 다시 반짝 추위가 찾아오겠는데요. 찬바람까지 불면서 더 춥게 느껴질 것으로 보이니까요. 따뜻한 옷차림으로 나와주셔야겠습니다. 오늘 아침 기온 어제보다 떨어진 모습입니다. 내륙을 중심으로는 영하 5도 이하를 보이고 있는데요. 한낮에도 대부분 지역이 한 자릿수에 머물면서 종일 쌀쌀하겠습니다. 게다가 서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는 바람까지 강하게 불면서 체감온도가 더 낮겠고요. 특히 낮부터 제주도에는 초속 20m 이상의 강한 바람이 부는 곳도 있겠습니다. 또 맑은 날씨 속에 대기가 점점 더 건조해지고 있는 만큼 화재 사고 나지 않도록 유의해 주셔야겠습니다. 동해안 지역을 중심으로는 밤사이 많은 눈이 내렸는데요. 오늘 오후까지 강원 영동 중남부에는 5에서 10cm, 많은 곳은 15cm 이상의 눈이 더 내리겠고 강원 영동 북부와 경북 북부 동해안, 그리고 경북 북동산지와 울릉도 독도에도 3에서 8cm의 눈이 오겠습니다. 또 그 밖에 경북 남부 동해안은 1에서 5cm가 예상됩니다. 오전에는 강원 영동을 중심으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곳이 있겠으니까요. 웨더뉴스 웹페이지에서 실시간 기상 상황 잘 살펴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날씨였습니다.